친구들, 온라인 예배를 주님께 드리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되는 몇 가지 사항을 함께 살펴봐요. 첫 번째, 예배 시간 전에 미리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단정한 옷을 입고 바른 자세로 예배드려요. 세 번째, 찬양을 열심히 따라하고 헌금은 미리 준비해 주세요. 네 번째, 예배 중에 옆 사람과 말을 하거나 돌아다니지 않아요.
샛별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영상 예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뿌뿌 성경기차 타고 출발해볼까요? 고고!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Please pass ticket. 꾹꾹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꾹꾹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꾹꾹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꾹꾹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꾹꾹.
영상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 모두 모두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축복해요 찬양할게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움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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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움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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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예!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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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말씀 배움 섬김 나눔 세우시면 good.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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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으로 보내줘요. 1, 2, 3, 4, go. 살아있는 성결교회, 신나는 성결교회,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I can. 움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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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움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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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예! 여기저기 요기저기 와글와글와글와글 웃음 사랑 활짝 피는 성결교회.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글와글와글와글 말씀 들고 찾아가는 성결교회.
모이면 기도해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헤어지면 전도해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신나게 와글와글 믿음으로 와글와글 모여요 자라요. 전해요 커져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와글와글 성결교회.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글와글 와글와글 웃음 사랑 활짝 피는 성결교회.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글와글 와글와글 말씀 들고 찾아가는 성결교회. 모이면 기도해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헤어지면 전도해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신나게 와글와글 믿음으로 와글와글 모여요 자라요. 전해요 커져요. 와글와글 성결교회 와글와글 성결교회.
우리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해요. 아프고 연약한 몸 회복시키신 하나님, 그 사랑으로 우리 교회 회복시켜 주세요. 고쳐주세요. 회복의 은혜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게 고쳐주세요. 회복의 은혜 가득하게 부어주세요. 우리 간절한 기도 들으신 하나님께 나갑니다.
우리의 마음 모아 믿음의 기도해요. 외롭고 슬픈 마음 위로해 주신 하나님, 그 따스함으로 우리 가정을 위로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회복의 은혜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게 고쳐주세요. 회복의 은혜 가득하게 부어주세요. 우리 간절한 기도 들으신 하나님께 나갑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부르셨어요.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하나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를 제사장의 나라로 부르셨어요. 부르신 그 길에 광야와 우리 죄 때문에 지쳐도 포기 않지요. 하나님 약속, 영원한 약속으로 부르신 그 음성 따라하매 믿음으로 나갈래요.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부르셨어요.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하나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를 제사장의 나라로 부르셨어요. 부르신 그 길에 광야와 우리 죄 때문에 지쳐도 포기 않지요. 하나님 약속, 영원한 약속으로 부르신 그 음성 따라하네 믿음으로 나갈래요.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따라 기도 시간입니다. 따라서 읽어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 정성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자녀로 멋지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송 부르고 재미있는 목사님 말씀 들어볼게요.
쑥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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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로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꼬물꼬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냠냠냠냠냠냠 쑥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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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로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꼬물꼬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쑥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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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쑥.
우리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연이 잘 지냈어요? 아픈 데 없고요. 연우도 잘 지냈어요? 도겸이, 도윤이도 잘 지내고요. 그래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만나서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이에요. 마태복음 6장 9절. 엄마 아빠도 함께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 어떤 말씀일까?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따라합시다. 기도드려요. 그래요. 기도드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하라. 그게 뭐예요? 그렇죠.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수 있죠? 주기도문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문이에요. 그런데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떠한 순서대로 기도할까요? 우리 친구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가 기도할 때 예쁘게 기도드리잖아요. 어떻게 먼저 드려요? 회개 기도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순종 안 한 것 용서해 주세요. 친구들 괴롭힌 거 용서해 주세요. 회개 기도예요. 두 번째 어떤 기도일까? 감사 기도예요. 감사 기도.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 만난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 드려요. 세 번째는 어떻게 기도드릴까? 간구예요. 간구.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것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해요. 간절히 구해봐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기도 마무리할까? 하나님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첫째는 회개, 둘째는 감사, 셋째는 간구, 넷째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 여러분들 주기도문을 우리가 다 외워보시고 매일매일마다 주기도문을 함께 드려보세요. 그래요, 이쁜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해요. 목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드려요. 잘못한 것 용서하시고 오늘도 지켜주심에 감사하고 건강 주시기를 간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성을 다해 준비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향기를 바치옵니다. 이 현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을 들게 하셔요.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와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면서 찬양드렸고 또한 기도드리며 그리고 헌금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드린 헌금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되 지혜로 튼튼하게 건강으로 함께해 주세요. 귀한 헌금 받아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유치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유치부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유치부를 인도하시는 예수님이 엄마 아빠와 선생님들과 유치부 친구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쭉쭉쭉 쑥쑥쑥. 오른쪽 왼쪽 빙그르르 머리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으쓱으쓱 어깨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까딱까딱 두 팔을 흔들어요. 머리 어깨 두 팔 모두 튼튼해 튼튼해. 앞으로 뒤로 볼록볼록 배꼽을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실룩실룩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팔딱팔딱 다리를 흔들어요. 배꼽 엉덩이 다리 모두 튼튼해 튼튼해. 건강하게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하나님께 온몸으로 감사해. 할렐루야. 온몸으로 감사해. 할렐루야. 할렐루야.